보험도 말이야, 불이 났어. 그럼 공장이 다 탔어. 그게 뭐라고 돼 있냐면 화재보험 회사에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손해는 이십억이 났는데 십 원도 줄 수 없습니다. 이래. 왜 그렇습니까? 하니까 공장에서 그냥 전기 누전이나 이걸로 불이 나야 되는데 기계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폭발됐어. 인간의 실수로 폭발된 거는 보험이 안 돼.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? 가스불을 틀어놓고 나갔다 이 말이야. 불이 났단 말이야. 보험이, 보험이 안 될 수 있는 거야. 자연 발생적인 불이라 해야 되는데 이건 사람이 기계 장치를 잘못해가지고 불이 났다. 이건 보험 혜택이 없어. 어, 조작 실수로 불이 났다. 이거는 해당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와 같이 이 선한 일을 행하면 보험이 다 돼버려. 이 하늘 세상은 여러분 죽어도 백 퍼센트 좋은 대로 아마 최하 저기 백궁 대기석까지는 가잖아. 어, 그렇게 되는데 내가 안 와도 이건 나쁜 짓만 계속하고 뭐 마누라하고 두드려 패고 맨날 싸움만 하고 이래서 하면 나중에 그 사람의 가는 거는 보험 그게 해당이 되나? 해당이 안 되는 거야. 예외가 돼버려. 알겠죠? 그러니까 우리가 윤리 도덕을 지키는 게 좋죠? 그리고 신인이 강의하는 거 이런 걸 드러나야 되는 거야. 알았죠? 음, 그래서 이 강의는 여러분이 안 들어도 여러분 천국 가. 근데 누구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어? 저 많은 사람 중에 빨리 천국 가야 천만 명이 오라고 하는 거야. 이거 보고 와요. 이거 보고, 이거 보고 찾아온 여대생들이 많아요. 어, 여대생이 말이야, 어, 자기 몸을 이렇게 보니까 맨날 몸이 이상하잖아. 아, 이거 몸에, 몸에서 뭐 맨날 무슨 뭐 자기 몸을 감아보니까 이게 이쁜 몸인데 불편한 게 너무 많아. 그 인생이 뭐 이래. 보다 보니까 내게 나오네. 맞아, 맞아. 아, 완벽한 몸이 있는 데가 백궁 천국이야. 여기는 연습하는 데니까 이런 몸을 준 거야. 근데 이 몸은 맨날 뭐 씻고 관리해도 귀찮아 죽겠네. 그래, 안 그래? 백궁은 그런 게 있나? 없어. 완벽해. 얼마나 좋아? 내 손가락 보고, 야, 너 좀 일 센티미터만 더 길어. 그럼 길어져. 어, 얼마나 좋아? 야, 코 왼쪽으로 약간만 돌아가. <laughs> 지가 원하는 대로 변하는 이 세포가 내 말을 듣는 세계야. 여기서 듣나? 안 들어요. 야, 안색 조금 화이트를 조금 더 넣어. <laughs> 아니, 모든 게 바뀌어. 이 세포가 자기와 혼연일치가 돼 있어. 그 세계 좋아, 안 좋아? 어, 근데 여기서는 코가 뭐 삐뚤어져도 바로 할 수가 없고, 뭐, 마음대로 이 말을 안 들어주고 점점 나도 모르게 매일같이 늙어지게끔 속이는 거야. 매일같이 얼굴을 죽음 쪽으로 끌고 가는데 우리는 못 느끼고 있어. 맞죠? 네. 매일 바뀌니까. 어린애 마치 전명이가 이 미터가 되도록 크는데도 엄마가 한 번도 크는 걸 본 적이 없어. 어, 그래 안 그래? 어느 날 보니까 얘가 키가 일 미터 팔십이야. 애기였는데 그 엄마 눈을 속인 거야. 성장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근데 그 아들은 엄마보다 훨씬 커가지고 있어. 그래 안 그래? 이, 이거를 우리는 쏘아가고 있는 거야. 그럼 우리 젊음도 그렇게 늙어가고 있는 거야. 쏘아가고 있죠? 그런데 백궁에서는 그런 거 없어. 명령에 의해서 움직여야 돼. 몸 전체가. 좋아 안 좋아? 어? 머리숱이 좀 적다? 어, 머리숱을 요렇게 바꿔. 그러면 바뀌어버려. 어, 뭐냐, 머리숱을 길게 이 미터로 해. 그럼 이 미터 되는 거야. 좋아 안 좋아요? <clears throat> 내 말을 들어주고 따라주는 세포와 내 말과 반대로 가는 요 세포. 요게 교육받기 위해서 와 있는 인간 교육생들에게는 적용돼 있는 거야. 알았죠? 음. 그래서 지 맘대로 가봐야 살 수가 없어. 통제받게 돼 있어. 알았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수갑을 채워놓은 게 수갑을 채워놓은 거야. 알았죠? 그게 여러분의 생활이야. 어, 그러니까 여기는 낙원이 아닙니다. 아, 근데 왜 꽃을 만들어 놨을까? 여러분들이 전부 자살할까 봐. 요런 데도 있다. 이거 좀 보여줘야 되잖아. 어, 이 낙원이 먼 나라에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. 창조했다는 걸 보여준 거야. 만약 이런 꽃만 있으면 창조를 안 할 수 있어. 다양한 꽃을 만들어놨지? 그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그나마 천국이 있나 보다 하고 믿으라고 해놓은 거야. <laughs> 그지? 어, 알겠죠? 어, 온갖 비밀을. 그래서 내가, 내가 씨앗에, 그래서 신랑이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만나는 것이 혼인잔치고, 여러분들은 신부라 이 말이야. 알았죠? 어, 이 말은 여러분이 백궁 가봐야 이해를 해. 어, 왜? 내가 신랑이 신부를 욕심이 좀 많은 것 같아 보이지? 많은 신부를 중에 가장 마음씨가 아름다운 신부를 기르고 있는 거예요. 지구들마다. 이 백, 알겠죠? 삼백육십이, 뭐 팔십, 그 많은 인간들 속에 그 아름다운 신부가 나올 때까지 길러보는 거야. 알겠죠? 그래, 그들이 나중에 불러서 신부가 되는 거야. 알았죠? 그래서 신부라는 개념이 뭔지 나중에 알게 돼. 그 여러분들이 안다. 내하고 악수를 탁 해보면 약간 느껴. 약간 그 신부라는 걸 이게 뭔지를 느껴. 남자도 마찬가지야. 나하고 악수를 하면 자기가 신부라는 걸 느껴. 알았죠? 내가 굉장한 남성적으로 나타나.
탁 이렇게 악수를 해보면. 알았죠? 어, 굉장히 여러분이 여성적으로 바뀌어버려. 아무리 우락부락하게 생긴 여자도 내가 악수를 딱 하면 아주 <laughs> 시집온 색시로 바뀌어. 그거 왜 그럴까? 최초의 씨앗이, 창조 최초의 씨앗이 탁 붙으면 신부가 돼버려. 어, 아무리 저 덩치 큰 저 여기 남자들 있죠? 탁 악수하면 숙녀로 바뀌어버려. <laughs> 순한 양으로. 알았죠? 음.